데시 가도록 하죠. 아, 지오메트리 데씨. 아, 지오메트리 데씨. 오전, 아침이 아니라 7시. 밤 8시 다 돼가는. 예, 제가 저거 절대로 새벽에 엄땡 몰래 푼하는 게 아닙니다. 절대로. 강동원이 이거 보고 오해하지 마라. 진짜 아니다. 강동원이 진짜 이거 보고 오해하면은
이나 이거 보냈다가 도전장인가?
오전 7시 58분. 예. 제가 오늘 몇 시에 일어난지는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네. 바로 새땡? 아니, 새벽이라고 하면 안 돼요. 어쨌든 새벽인지, 예, 아침인지는 모르게, 예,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마름산이 방송 키면 또 엄청 잘 돼. 아니, 방송 키면 솔직히 말해서 긴장돼가지고 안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벌써 마지막 구간이네.
야, 명진아 할머니 시골에 갔네, 명진이.
예, 조용히 하시고요.
명진.
예, 연선님. 오케이! 일단 한 번. 방송 키면 긴장돼가지고 안 돼야 될 것 같은데 1분 만에 클리어. 연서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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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서님. 예, 방송 켰습니다. 니마, 님 방송 킴. 아니, 니마 방송 켰다고, 방송 켰다고.
나는 맞아요. 그렇죠.
예, 아, 뭐야. 예. 이렇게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나 이거 뜨게 해야지. 이거 얼마나 가는지 잘 보여요. 여기는 계속 꾹 누르면 되고, 점프, 저 폰으로. 강동원 보고 있냐? 나이트메어 롱기러스 지금 올라갔을 것 같은데. 어저께인가 그저께 찍었으니까. 나이트메어 롱기러스 리뷰 영상 올라갔겠지? 이연속 거지만. 강동원 나이트메어 롱기러스 영상 올라갔나? 내가 이제 또 파일이 또 쌓였어. 타큐냐 그거 어떻게 지었지? 나 그걸 까먹었어. 아, 또 연습하고 와야 되나? 2단계 제가 처음 해보는 건. 아까 전에 깔고 한 판에 한 판 했는데 60대 가가지고, 아, 이건 한 두세 판 하면은 바로 가겠다 했는데 한 판, 첫 판 만에.
점프, 점프, 오케이. 점프, 점프, 점프. 오케이. 오케이, 나 점프 안 할 뻔. 오케이, 오케이. 아직 반도 안 하구나. 나 왜 오케이 하고 있었냐? 아. 나 지오메트리 데씨 왜 한다 있지? 아, 나 안 걸릴 것 같아. 야, 나 최초로 안 걸리는, 진짜 최초로 방송하다 안 걸릴 것 같아. 아, 진짜 나, 아, 짜증나. 오, 오, 이 진짜 지오메트리 데씨. 내 이것 보, 나 멘탈 나가는 게임. 멘탈 테스트 해볼까? 나 멘탈 테스트 게임 해볼까? 연서님.
네?
멘탈 테스트 해볼래, 나? 나 멘탈 테스트 하기 위해서 내가 연서님 진짜 빡치하는 게임 나중에 예, 보여주시죠. 빡치하는 게임. 빡치하는 게임 전문가야.
왜 좀 빡치하는 게임은
빡치하는 게임 찾기 전문가야, 저 사람.
네, 빡치게 하는 게임 제가 알려주세요.
아,
빡치게 하는 게임.
진짜 제가 빡치하는 게임 몇 개 압니다.
저도 압니다.
예, 바로 게임 깔았다가 사기당해가지고 메모리 파일만 더 많아지는 그런 쓰레기 게임이 있습니다.
네, 그거입니다.
종종. 오케이. 아, 예. 따로 따닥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안 돼!
진짜
오케이, 오케이. 점프!
점프하려고 미친녀석 파괴
클리어! 가 아니고요. 연습 안 하고 직접 한번 죽은 끝나는 연 초반이라서 괜찮아요. 갑니다. 초집중. 네, 말 없어도. 양해, 양해. 다. 너무 조용한가? 종종 말은 할게요. 아! 컴퓨터는 게임 한 개 하고 싶. 다음 영상 스트레스.
안녕하세요, 영서입니다.
나 조용히 해.
오늘은 뭘 해볼까요?
아, 하지마, 임마.
이승아가 저렇게 밖에 여긴 줄 몰랐습니다.
임마 요거 아니죠.
이어서 대체하겠습니다.
그건 개소리야.
저 갑니다.
야,
자, 볼일 보고 오겠습니다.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나 저거 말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저걸 내가 말할까? 그럼 방송이 피해가 되는데. 모르고 있어. 예, 볼일 잘 보시네요. 예.
방문 분들은 지금 방문분은 밥을 먹지 말아야 됩니다.
지금 내 영상 보면, 야.
저 지금 동사입니다.
<laughs> 아니, 응하라 그래. 아니, 미친.
동사입니다.
그렇게 이어서는.
뒤에.
이어서 니 내 유튜브 다시 오지 마, 진짜.
네, 갑니다.
이어서는 결국에는 마블의 라면 끓여 2편 언제 나오냐는 그런 카톡이 왔다. 아, 조시우는 이거 안 볼 것 같군.
아, 이게 아니에요.
오케이, 2단계.
이거니 그거예요?
옆방에 클리어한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이거요? 고무적인 뭐 건물주 기억이 중도뽕 찌리를 하세요.
뭐야. 아, 이놈의, 아, 진짜. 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뭐야 저걸 그냥 가자 생각한 거.
자, 3단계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원입니다.
체크포인트하고, 아, 조용히 하라고, 이렇게. 공주 2단 점프, 이거 쉬워. 나 거꾸로가 진짜 짜증나네.
다음 거 하겠습니다.
난 거꾸로 때문에 진짜 짜증나. 거꾸로 시작하면 폰 거꾸로 해가지고 했는데.
실시간입니다.
폰 거꾸로 돌려가지고 했었는데.
실시간입니다.
아, 조용히 해.
실시간 맞아.
나 실시간 스트리밍 안 해. 내가 실시간 스트리밍 유튜버인 줄 아냐?
실시간입니다.
나 생방송 지금 찍어.
생방송 아닙니다. 실시간임.
나 생방송 잘 안, 나 생방송 딱 킬 때, 인사, 나 생방송 딱 한 번밖에 안 했어.
네. 저 알겠어요. 이지만처럼.
나 근데 생방송 하는, 내 유튜브 생방송 한 게 딱 두 개밖에 없어. 아니, 딱 내가 생방송을 딱 한 번 해봤어. 내가 옛날에 그 이 폰 말고 옛날에 아빠 폰, 그 저희 아빠 폰, 우리 아빠 폰, 우리 아빠 폰으로, 우리 아빠 폰 옛날 거 우리 아빠 폰을 바꿔가지고 그걸 제가 7살 때 쓰고 있었는데 그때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딱 영상 한 번 하는데, 네, 한 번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네, 했는데 그때 빼 이제 그 후 안 했습니다. 유튜버를. 그 후 한 두 달? 2개월? 2개월 정도 지나니까 폰을 바꿨어요. 초등학생 들어가서. 아, 진짜. 진짜 15번 죽었어? 클리어! 15번 죽고 클리어는 한 3번 정도 하면은 되겠네. 9분 만에 3단계 들어갑니다. 자, 초집중. 말하면서 하면 꼭 유튜브를 키면 잘 돼. 지오메트리 데씨 게임. 다 왔는데 막 버그로 죽는 그런 짜증나는. 내가 버그 찾기 전문가야. 내가 방송 칠 때 빼고 진짜 버그 찾기 전문가야. 내가 저번에 로빈 키우기 또 버그 알았어. 로빈 키우기 사기 버그. 나 이거 비행 구간 이게 제일 짜증나. 이 게임 비행 구간 제일 짜증나. 이 게임 내가 비행 조종사다 이게. 누르고 점프 점프 점프. 아! 하, 진짜 말 안 한다 이제부터. 진짜 조집중. 아, 지금 그 영상 소리 끈 거 아닙니다. 아, 나 3단계 안 할래. 스트레스 정화 1단계 체크포인트. 왠지 다 깨보고 싶어. 왠지 다 깼다. 한 방에 클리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봐도 되나요?
네, 보세요.
난 이걸 보겠다.
말도 안 해가지고 허전할 것 같은데 보상. 우리 근데 엄청 크게 하지 마세요. 오케이.
개빡친 게임입니다.
오케이야. 근데 내 목소리 잘 안 들릴 것 같아.
방금 제가 그 몰카인 먹었습니다.
아, 잠깐만. 내 목소리 잘 안 들리나? 엄청 안 들렸으면은.
이제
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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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짜. 아. 좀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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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야, 시끄러, 오케이, 야, 예. 바이, 아보, 아보, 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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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카임.
이게 바로 몰카의 몰카입니다. 알겠습니까?
저 진짜, 나 왠지 조금 응아 몰카하고 싶어졌어. 이거 옛날에 몰카는 영상 보면, 몰카 같은 거 하는 거 보면, 몰카 전문 유튜버 보면은 꼭 이거 한 개씩 있어요. 휴지심으로, 어제를 그려. 휴지심으로 이거
이게 뭐야, 뭘까요?
한번 가볼까?
모르겠습니다.
마지막 스테이지 얼마나 어려운지 10단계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쳤는데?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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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6%라고 저게? 또? 처음 하는 거 치곤 잘하고 있어. 아, 저게 7%라고? 와, 진짜. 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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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10단계. 이 게임. 이걸 할 수 있는 사람이 미친. 아, 잠깐만. 불이 꺼야 되겠어.
리어블 배틀그라운드.
아, 조용히 하세요. 됐다. 아, 됐네. 아, 오케이. 뭐야? 아, 오케이. 아. 아.